오늘은 무슨 요리인가요? 네.
오늘은 그냥 슴슴하게 취나물을 한번 무쳐 먹으려고요.
오. 네네네. 네. 아하, 취나물.
음. 볶아.
물에다 왜 소, 소금도 타네요?
뭐 이거 할 때 원래 하는 거 아닌가?
네.
뭐 나물 삶을 때.
이거 소금 타는 이유가 뭐예요?
뭐 영양소 파괴를 막는다던데?
음, 그렇구나.
근데 나 잘 몰라. 그냥 엄마도 이렇게 하던데?
오케이.
음.
이 나물은 웬 건가요?
이것도 그냥 엄마가 강원도 거 갖다 주셔가지고.
아, 상표 어디 건지 좀 볼 수 있어요?
아, 네.
네. 어허. 못, 못골?
어, 평창 거래요?
음흠. 와, 그렇구나.
네.
바로 투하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넣고 한 오 분만 끓이면 돼요.
음흠. 어, 그래요?
음.
소금 넣고 오 분 끓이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좀 불리고 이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꽉 짜가지고 이제 양념을 해서 볶으면 돼요.
네. 아하. 음, 음.
별거 없어.
오케이. 자, 뚜껑 닫고 이제 뭐 할 건가요?
아니, 이렇게 한 오 분 삶고 오 분 정도 더 뜸을 들여놨거든요.
네. 네. 아하, 약간 좀
그랬더니 이렇게 몰랑몰랑해졌어요.
몰빵해졌네요.
나물이. 그래서 뻐덕해도 얘를 또 볶으면 또 괜찮아?
약간 좀 뻐덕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음,
오케이. 이제, 이제 건질 건가요, 이렇게?
네, 이 향 좀 맡아봐봐. 향이 좋지. 음, 약간 양 냄새도 나고.
음. 음, 한약 같아.
음.
자, 이제 채반에 받쳐서 물을 부어준다?
음. 어, 이제 깨끗하게 헹궈서 채반에 받쳐서
음. 음.
꼭 짜면 돼요.
그렇구나. 몽다리가 이게 단가요?
네.
음, 그렇군요.
물을 몰라.
네.
많이 안 짜면은 또 나물이 또 흥건하고 그래서 좀 많이 짜야 돼요.
특별히 혹시 잘 짜는 비결이 있나요?
아니요, 손이 부들부들 떨릴 때까지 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볼에 담고
안 되겠다. 한번 잘라야 돼.
알맞은 크기를 자르면 되네요.
음, 이게 이봐, 이렇게 하면 너무 길어서 그냥 먹기가 좀 그렇지.
네. 음, 음, 음. 아, 썰어야 되는구나.
음, 그냥 그래서 그냥 대충 듬성듬성 한 세 번 이렇게 썰어.
음. 음, 음.
그거 액젓.
뭐요?
이거는 국간장이고 이거는 멸치 액젓인데,
네네. 아하, 국간장과 멸치.
어, 나는 요거를 밑간을 해놓을, 밑간 해놓고 재놓으면 좀 더 맛있죠?
음, 네네네. 재려놔야 되는 건가? 음.
간이 배서.
음. 몇 숟가락 뿌리나요?
어, 이게 내 마음인데 그냥 보고 짜다 싶으면 덜 넣으면 되고, 또 이렇게 밑간만 해놨다가 볶아보고 또 싱거우면 더 넣으면 되고 그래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구나.
음, 입맛에 맞게 하면 돼요.
지금 넣고 있는 게 뭐죠?
이건 국간장이요?
아하. 순, 순서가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음, 마음대로 넣으면 네, 알겠습니다.
내 맘대로
네.
묻혀놓고.
이래서 손맛인가요?
네.
네, 손 혹시 깨끗이 씻- 씻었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십 분만 있다가 볶, 볶을 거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팬을 예열을 하고.
음, 예열을 하고, 아, 예열 안 한 팬에 그냥 나는 기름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불에 올려서
네. 아, 예열 안 해도 돼요? 바로 이렇게요? 네. 어허. 기름은 전혀 안 넣어요?
여기서 물이 조금 또 나오거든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네.
원래 막 기름, 들기름하고 참기름하고 넣고 볶는데 그렇게 하면 안 좋대.
어, 기름 좀 넣어줘요.
아니, 기름을 나중에 다 볶고 나서 기름을 두르면 되고 이렇게 볶을 때는 기름을 넣으면 안 된대.
네. 아하. 아, 이렇게 뚜껑을 닫고 또 가열을 하네요. 어.
채수하고 내가 조금 이따 동전 육수 하나 넣을 거거든요.
아하.
음, 그래서 그거랑 같이 이렇게 좀 물 들어가고 볶아지면 그러면 나중에 조금 졸여가지고 그 들기름 좀 뿌리면 돼요.
음. 좀 물이 들어가네요. 어. 아하. 네. 음, 오케이.
마늘이야 아이스크림.
자, 갑자기 또 즉흥, 즉흥적으로 예정이, 예정이 없던 마늘을 넣었네요.
예, 근데 마늘도 조금 넣으면 맛있겠는데 아니요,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좀 넣죠 뭐.
네, 깜빡했나요? 네. 넣지 뭐.
음.
너무 많이, 아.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지나요?
그 이게 산나물인데 산나물 향이 좀 죽죠.
향이 없어지나? 지금 한 몇 개, 몇 개 분량을 넣은 건가요?
마늘을 너무 많이 넣으면.
한 네다섯 개?
이거 한 네다섯 개 넣은 것 같은데요. 음.
어허, 오케이. 또 넣네요.
어, 아까 전에 또 물이 또 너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보고 자기가 알아서 봐봐.
네. 네.
지금 또 너무 말랐잖아?
네. 네.
그러니까 물을 좀 넣고 짜작짜작하게 볶을 거란 말이야.
그
그래서 요거 그리고 요거 육수,
맛이 좋지 않을까?
동전 육수
동전 육수 하나를 가루로 조금 빻아가지고 넣으면 감칠맛이 또 좋아요.
등장. 아하. 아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들이, 우리 아들이 요거 좀 살살 빻아주세요.
자, 아들이 한번 뽑아보세요. 오케이.
이거 냄새가 더 심해.
어.
음, 냄새가 좀 비리지.
비리야. 안 만질래.
생각난다.
자, 이렇게 육수를 빠, 빠서,
아우 냄새.
아, 대참사.
와!
내 장사는.
대형 사고.
대참사. 아,
아, 손으로 꺼내면 큰일
아, 쟤는 버리는 거야, 그러면?
아, 탔어요 벌써.
납니다.
아, 이런.
안돼.
어, 벌써 탄내가 나죠?
아우, 냄새 났어?
아,
탄 건 버려, 버려, 버려.
탄 거 얘들은 버리고.
아하.
아, 대참.
어, 긴장할 필요 없는데.
한 번도 이렇게 도마에 걸린 적이 없는데.
아, 그래요?
대참사.
괜찮아요. 이게 좀 약간 그게 덜할 뿐이죠.
우리는 좀 너무 꾸밈 없이 그냥 집에서 하는 걸.
음. 그냥, 그냥 실수라, 실수였다고 인정합시다. <laughs> 어때요?
아, 어떡해.
네요, 엄마가.
네.
아하. 이렇게 해서 언제까지?
하면 한, 내 생각에 한 오 분만 요렇게 졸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어, 그럼 끝이야?
그리고 뭐 먹을 때 들기름 이렇게 두르고, 들기름이나 참기름 두르고, 깨 뿌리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아하. 음. 음. 그렇구나.
근데 이거 간을 좀 봐야 돼서 조금 이따가
그, 알겠습니다. 헐. 오호.
먹어볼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가요?
음, 슴슴하다.
아빠 내 얼굴도 찍어줘.
네. 알겠어.
안 돼, 안 돼.
아, 좀 싱거워가지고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다른?
간을 더 넣을 건가요?
자랑하지.
음, 아까 물을 좀 넣었더니 싱거워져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자랑받으려고.
이렇게 해서
네.
많이 넣어야지 짭짤하게.
아하.
숨
한 번만 더.
조금만, 반만.
안 돼, 많이.
팍팍.
그럼 짤 수 있어.
팍팍.
짜! <laughs>
됐다.
아하.
짜, 짜, 짜.
촉촉해지고 있네요.
완전 촉촉해요.
아하. 냄비에 그대로 놔둔다고? 밤새도록?
이거 찍지 마, 이거는.
고사리보다 맛있다고?
음, 이제 애들한테
어머나.
음, 고사리보다 맛있다.
심사 통과했으니까.
어허.
이거는 헉, 이거 벌써 다 먹었어. 어떡해.
들게요?
어, 엄마가 이거 며칠 전에 짜줬는데.
아, 냉압착. 냉압착 맞나요?
냉압착 맞아.
맞죠.
아, 이걸 이제 그냥 요렇게 쑥 둘러가지고 엄청 고소할걸?
두르면 돼요. 와우. 맛있겠다. 자, 겸이가 비벼줘.
아니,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맛없으니까 내일 아침에 그냥 였다가 맛이 배게 놔두고 내일 아침에 여기서 먹자.
그래, 그래. 오, 네. 맛있겠다. 자, 여보게.
아, 또! 끝.